독일 여행을 떠난 한 여행씨. 여행 첫날 열심히 돌아다니던 한 여행씨는 먹고 마시느라 그날 가지고 나온 돈을 거의 다 써버립니다. 목이 말랐던 한 여행씨는 그래도 생수 살 돈은 되겠다 싶어 마트로 달려갑니다. 남은 돈과 딱 떨어지는 가격의 생수를 골라 자신있게 카운터에 올려놓고 딱 떨어지는 돈을 직원에게 건넸지만 직원이 건넨 말은 Nein! 자신이 본 생수의 가격보다 실제 내야 하는 금액이 더 높았던 것이죠. 왜 한 여행씨는 자신이 본 생수 가격으로 생수를 살 수 없었던 것일까요? 독일에는 페트병 보조금 제도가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Pfand라고 불리는 이 제도 덕분에 독일에서 판매되는 페트병과 유리병 등의 높은 비율의 보조금이 매겨져 있습니다. 일회용 페트병의 경우 대략 영 점 이오 유로, 맥주병에는 영 점 영팔 유로, 스윙톱 마개로 이루어진 맥주병은 약 영 점 일오 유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트 생수 코너에 써있는 생수 금액만으로는 생수를 살 수 없습니다. 약 이십오 퍼센트의 금액이 더 추가된 보조금을 합쳐야 생수를 구입할 수 있죠. 독일은 Pfand 제도로 일회용 생수 및 음료 생산자, 유통업체가 절반의 지분을 가지고 설립한 병보조금 시스템 관리 단체 디피지가 독일 국민에게는 아주 친근하고 일상입니다. 페트병 일회용 병 보조금의 금액이 높아짐으로써 독일에서는 길에 함부로 버리는 모습을 보기가 힘듭니다. 또한 높은 보조금 때문에 페트병 구매를 심리적으로 자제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일회용품 재활용률은 높아지고 구매율은 비교적 낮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국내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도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자로 빈용기 보증금 제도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재활용이 가능한 주류 및 음료에 별도의 보증금을 포함시켜 판매한 후 반환할 경우 그 보조금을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다행히 최근 환경부는 일회용품 감축 중 장기 계획을 발표하며 일회용 사용 절감을 통해 이천이십이 년 이후엔 연간 이백팔십억 개 삼십육만 톤의 일회용품 폐기물 감축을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페트병 한 개가 생물분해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사백오십 년에서 천 년. 무분별하게 사용되고 버려지는 페트병과 일회용품 문제는 더 이상 남의 나라의 일이 아닙니다. 정부와 기업이 책임의식을 갖고 재활용과 보증금을 받기가 개인에게는 일상이 된 독일의 Pfand. 이천이십이 년 환경부가 만든 보증금 제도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눈을 크게 뜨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